안녕하세요. 그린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부동산은 태안군 태안읍 장산리 산 이백오십사 번지가 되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매도 대상 토지 다음 지도로 본 위성사진을 보고 있습니다. 총 거래 면, 면적은 천백 평 정도 되나 이것을 분할하여 건축 허가를 득한 면적만 매도하게 되었습니다. 이쪽으로 이백칠십오 평이 되며 이쪽은 진입로가 연결되어 있게 잘라놓고 도로를 다 닦아 놨습니다. 물론 이 뒤쪽으로 석축을 쌓고 토목공사도 완료하였고 이 앞으로도 석축을 쌓아줄 예정입니다. 본토지와 태안군청과의 거리는 직선거리로 육백칠십삼 미터로 거리가 어, 측정되었습니다. 물론 직선거리지만은 태안 시내와는 아주 짧은 거리에 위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삼 차원 영상으로 찍은 현장 사진과 어, 토지이용계획 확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토지이용계획 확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소는 태안군 태안읍 장산리 산 이백오십사 번지이며 전체 면적은 삼천오백칠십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. 지목은 임야이며 용도지역으로는 도시지역, 보존녹지, 자연녹지가 섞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. 본토지를 이렇게 자른 부분이니까 이쪽에는 자연녹지이고 이쪽에는 보존녹지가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진입로는 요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삼 차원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매도 대상 토지 현장에서 찍은 삼 차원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. 여기가 진입로죠. 요건 발렌타인 모델의 주차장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한 블록 더 들어가서 찍은 사진을 보고 있습니다. 여기 진입로와 여기는 현장 접근하는 도로입니다. 폭도 매우 넓게 돼 있으며 칠 미터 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본 토지가 매도 대상 토지의 사이드에서 찍은 사진을 보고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으로 토목공사를 완료했으며 이 앞으로도 토목공사를 해줄 예정, 예정입니다. 전체 거래 면적은 이백칠십오 평이며 이백칠십오 평을, 어, 삼십만 원에 거래했을 때 매도 가격은 팔천이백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. 건축 설계 완료하고 토목공사 완료하고 도로까지 다 닦아진 토지므로 태안 시내 인접성으로 보았을 때 뭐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싸 보이지 않는데 약간 요 방향이 북향이라는 거에 대해서 단점이 있습니다. 물론 여기에 적합한 건축을 원하시는 분이 와서 보시고 직접 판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가 진입로가 되겠습니다. 여기는 건축 허가 토지, 이 앞에는 앞으로 석축을 쌓아줄 것입니다. 기초적인 설명은 다 한 것 같습니다. 현장에 와서 보시고 본 토지에 대해서 적극적 활용도를 찾으시거나 아니면 좀 더 상세한 안내를 원하시면 그린부동산 공일공 육칠오사 팔구사오로 전화주시면 좀 더 신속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상 그린부동산 공인중개사 황규섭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